지난이야기. 라인 CK를 준비하던 라스칼 제우스 bottom 듀오. 그들은 챔큐에서 이전 전패를 기록하게 되는데.
일단 조합 두 개 됐다. 루시안 남이랑 제리라칸.
제리라칸은 근데 라인전 너무 약해서 각 보고 하죠.
그러니까 네. 할 수만 있으면 꽁생이긴 한데. 아, 제리랑 뭐가 안 맞아요. 그 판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었는데 도대체.
아직 안 잡혔구나.
내가 뭘 할 수 있었는데 그 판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었는데 어딜 바뀌었으면 바뀌었을 것 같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다음 큐에 잡히겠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뭐가 바뀌는데 도대체. 아, 진짜 못해. 아우.
지나가던 제리애용 화내지 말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거기에요?
네, 민석이랑 또 팀이네 이거.
진짜 재앙이네.
아니, 데프트 베르드 라스칼 제우스 뭐냐고.
왔어?
상대 오너 top 오너는 뭐야?
황벨이다, 황벨.
야, 너네 전판에 뭐하고 왔어?
나 전판에 우리 루나미.
우리 루시안 루나미.
상대 누구였어?
지우피터, 아펠룰루.
와, 지우피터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우리가 그냥 무난하게 리드하다가 트럭에 치여서 사망했어 우리.
야, 루나미가 몇 렙까지 리드해?
나 1 상대가 누군데?
아니, 아펠룰루.
아펠룰루면 루나미가 그냥 양악이지.
형, 룰루 킬 다 피하면서 평타를 가면서 해야 돼. 근데 일단 아펠룰루랑 나미를 아펠룰루랑 나미를 1대1 1대1 해야 돼. 그래야 룰루가 킬 피면서.
루시안이 방영 내일 남에다가 청겼다면 어떡해.
형 너무 많이 알려주는 거 아니야? 아니, 광희 형 잘하더라고.
우리 형 자신감 지켜줘야지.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일단 우리 미니게임 만약에 1등하면 서로 뽑지 말기로. 여보세요? 아, 근데 일단 라스칼 제우스 보티오 재밌으니까 top 솔직히 뽑으면 꽁승인데 안 뽑을게요. 1, 2 한 판 하고.
근데 진짜 우리를 원딜 서폿이 안 만났으면 좋겠어. 좀 bottom 라인전 지고 좀 자존심 상할까봐.
<laughs>
난 주현이가 너무 불쌍해. 나한테 만약에 나 아칼리 대 사일러스나 112 아칼리 했는데 내가 갑자기 솔킬 타면 어떡해.
아. 아니 근데 여기 방 이거 Q 잡힌 거 맞아요 이거?
걔가 Q가 잡혔는데 정글러 두 명이 없어요 지금. 정글러.
정글이 없어서. 아씨, 정글러들. 포레스트 형 어디 갔어?
그런다고 있을 듯?
재현이 형, 재현이 형! 재현이 형 Q 좀 돌려봐.
오, 재현이 형 진짜 할 수 있는데 이거?
재현이 형 이거 지금 정글로 지금 Q 좀 돌려줘. 챔피언스 Q 형만 오면 뭐야?
아, 재현이 형 레드 팀으로
나랑 아무무 이렐리아 하면
형, 어?
넣으라 해.
어떡해. 나랑 아무무 이렐리아.
어? 지금 멤버가 캐니언, 케리아, 제우스, 라스칼. 형만 오면 뭐야?
아니 근데 레드 팀으로 가라 해줘. 나 재현이 형이랑 하기 싫어.
형 레드 팀으로 가래, 레드 팀으로. 뭐야, 진짜 온다는데?
야, 근데 캐니언 톤 캐리 어떻게 먹냐?
신났다, 신났다. 아, 캐톱 셋이 뭉치면 안 되는데 원래.
캐토 캐제라.
저기 상대팀은 정글 들어갔다.
나이스.
구원 왔다.
임재현 진짜 들어오면 안 돼?
재현이 형! 돌려봐, 괜찮으니까.
임재현만 오면 보긴 해 진짜.
형 괜찮으니까 돌려봐. 아, 재현이 형, 아, 괜찮아. 괜찮다니까.
아, 근데 내가 했다가 이기면 상대 정글이 이제
아, 임재현 한 판 해.
어?
상대 정글이
상대 정글이 불쌍하다고? <laughs> 아, 뭔 드립이야 이거. 재현이 또 긴장했어. 얼굴 표정 얼었어.
재현이 형 지금 매크로 표정 나왔다. 매크로 표정.
그러니까 재현이 형 표정 얼었어 지금.
나 재현이 형 똥 싸는 사진 있는데. 아, 이거 안 오면 유포한다고 해봐.
재현이 형! 광희 형이 형 안 오면은 뭐 사진 유포한다는데? 소양규 형 똑바로 안 들었냐라는데?
존나 패고 싶어.
다 들려요? 아 근데 옆에 있어가지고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지금 진짜.
내 말 들려 거기?
너 좀 조용히 해달래.
혁규 형님 스승님.
근데 너 왜 게임 중에 뜨는 거지?
게임 종종 하지.
아, 재현이 형 가라고.
아니 티션토.
야, 우지야, 재현이 형한테 오른쪽 가라 해.
어, 재현이 형 갔다. 재현이 형 갔다.
아니 근데 이거 K9 K제라? 뭐 이상한데.
와, 캐구 캐즈라.
아니 상대 탑정을 오너텀이 작살나 버렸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건스코드 안 들어오나?
왔다, 왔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어?
오케이.
아이고.
건부찡!
<laughs> 뭐야, 그 부르는 그거야? 주문이야?
아, 건부형, 왜 그래?
와, 구라이요?
<laughs>
아, 마이크 꺼져 있는 거 모르고 있는 거구나. 마이크 꺼져 있어.
아, 아직 말하면서 채팅 치고 있는구나.
건부형 마이크 꺼져 있다.
이러면 바루스칼리 구도인데?
아, 이구도.
이 구도도 한번 하긴 했어야 했어요.
좋아요 이거. 근데 이거 대회 때 날만 해가지고 여기서 피하면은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피할 수 없지 이거.
아, 진짜 캐틀만은 나 진짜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 캐틀은 덫을 잘 못 보는데.
바로 쎄?
아, 진짜 제발 자비 좀. 형 방송 보고 있었구나.
미드 정글 나가자 이거. 나 내려가서 볼게. 캐칼리 가자.
아칼리랑 할 만한 거 있나?
진짜.
저 벨베스?
좋다 좋다.
와, 벨베스가 준비됐다고?
와,
오브젝트 싸움 가자 이거.
아,
아 드디어 좀 마음에 아, 밴 픽 드디어 좀 마음에 든다.
바로 됐다, 이거.
와.
너무
에, top만 이거 잘 맞추면 될 듯?
그러니까 지금 각 보이죠? 어?
어?
아이고. 아, 니코 하지 마 제발. 아, 나 니코 진짜.
아유, 니코 밴 안 했네.
아, 진짜 니코랑 캐틀 하지 말라고.
내가 아칼리 못 뽑는데? 이거 리뷰 안 되나?
말해봐.
아, 니코 서폿 아니야 이거?
야, 화나셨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좀만 조용히 해달래.
니코 서폿이야.
화나셨어.
민석이 리밴 픽
아니야.
아, 진짜 화나셨어.
되냐는데 리밴 픽? 화나셨다고? 아, 그래?
베릴 형이 너 조용히.
아,
아, 리밴 픽 되냐고 물어봐달라. 베릴 형이 화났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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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베릴 형 화났다는데? 내가 말 너무 크게 해서 화났대. 화나셨대. 건른?
오케이.
건른 에바야. 아, 형 에바야. 진짜. 아, 오케이, 건트럭스.
아니 뭐 아까 파이크 아까 자르반 아까.
파이크는 별로야.
와, 든든하다.
한치가 킬 해줄게.
뭐, 건봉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이거 나 또 어제 됐는데? 어, 됐다.
오, 오케이 했어요?
그니까 U 눌렀는데요?
안 돼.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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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건봉 하이파이브. 아, 출발. 칼리스타로 캐리하는 방송 갑니다. 아이고, 실수.
어, 가비?
아비. 칼리스타로 캐리하는 방송 갑니다.
와, 임재현 하는 것 봐. 임재현 노플. 노플, 노플. 2, 2, 3초.
둘 다 노플이야.
어? 얼마인데, 이건?
둘 다 노플, 둘 다.
딜 좀?
나이스.
집 가야겠지? 와! 아비.
나 집 갈게. 아, 헤르메스 뽑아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보자, 해보자. 아, 좀 평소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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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와, 뭐?
나이스!
나이스!
Let's go.
이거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한번 갑시다.
니코 노공, 니코 노공.
네네. 기다려.
바꾸고 싶은데 이거?
이렇게 싸우면 나만 가.
바루스 노플.
봤어.
이길 수가 없다.
반.
둘 다 노플이야.
안 돼.
어, 까비. 까비, 까비.
어.
아, 실격패인 것 같은데?
<laughs> 현준이 형!
어?
형 뭐해?
그만해. 잠깐만.
왜 이런데? 왜 이런데냐?
잘하는데?
뭐야, 이거! 뭔데?
공정, 공정, 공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요. 없어요.
아, 안 돼! 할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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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다.
어딨나, 어딨나? 아니, 어딨나?
Let's go! 아, 깔보는데? 나 깔보는데, 이 형이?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너무한 거 같은데, 너무한 거 같은데? 아! 칼리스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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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킬 다 뺐다. 출발!
아니요.
어, 뭐야, 뭐야.
아, 또 시작이네, 진짜. 아, 이 판 뭐 못했지? 자꾸 망하네. 이상하다. 아, 또 시작이네, 진짜, 씨. 아, 진짜.
오! 끊겼어, 끊겼어, 끊겼어! Pause, pause, pause! Pause, pause, pause!
야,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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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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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Pause, pause, pause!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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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아, 진짜 컴퓨터 미치겠네, 진짜. 아.
<laughs> 아. 나이스!
잡았어? 나 죽었어, 혹시?
아, 죽었어. 아, 씨.
아니, 왜 포즈 안 걸어?
그만 좀 걸어.
아니, 포즈 계속 걸었는데 쟤나 계속 풀어.
포즈 걸었는데 이거 1초마다 풀림.
아, 진짜 치사하네, 근데 얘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아.
나이스!
아니, 케리아는 왜 포즈 거는 거야?
걸었잖아.
아, 진짜 치사하네, 근데 얘네.
퍼지 걸어놔, 걸어놔. 들어올 때까지 잡았잖아.
아니, 지금 게임 진행, 나 돈 좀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야, 튀겼다, 튀겼다, 튀겼다! 아! 아, 네!
어, 뭐야. 어디 걸렸어? 야, 낚시 보소?
잘한다, 잘한다.
어, 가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아니, Pretender 진짜.
그래요. 나이스.
현재 1대1?
일단 한번 까자. 일로 와.
아, 나 치지 마봐. 아, 또 니코였네. 아.
방팔게, 방팔게.
아, 이 판은 뭐가 문제였지?
아, 근데 다 리게임 하는 거지?
세 판, 아니, 이거 세 판 하고 자는 거야. 애초에 야간 스크림 아니었어?
아, 그지, 그지. 방팔게, 방팔게.
어, 뭐야. 어, 이응 이응이래. 뭐야, 한국인이었어?
근데 건부장이 좀 기대값 대비 아쉬웠지.
그건 맞지. 우리 top ban pick 몰아줬는데.
어, 리스펙 받았는데, 이거?
야, 칼리 저격판 뭐냐?
이러면 바루스 치긴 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쟤네 그러면 루시안 1픽 할걸?
루시아는 쉽지. 야스오 그라가스로 우리 상대하면 돼.
우리 준비한 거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야라가스하고 미드 정글 내려서 1일에 쓰자면 되겠다.
어, 이거, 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1일 아무무나. 아, 르블랑 밴 안 했네. 아,
아, 씨. 아.
헬스 하나 3pick 가자.
아, 아, 나 이런 오래 안 해도 되긴 해.
어, 야, 아이고. 아, 오리아나 살려준 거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를 좀 무시하는 행위긴 하지. 좀 기분 나쁠라 그러긴 해, 지금.
상대 놀랐겠다, 이거는.
근데 지금 깜짝 놀랐지. 오래 하나 나 원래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아, 씨.
아, 뭐야 저거?
잠시만, 이러면은,
3 루시안이면은 건부 형이 해줘야지.
건물 탐내쏘 갈까?
top 그라가스의 사일러스 서폿으로 갈까요, 그러면?
<laughs>
정글이 근데 할 게 없는데요.
아, 그러네.
<laughs>
뭐, 뽀삐?
근데 뽀삐 보인데?
어, 뽀삐 좋다, 뽀삐 좋다.
야, 우리 조합 좋은데 이번 판? 야, 이거
야, 씨. 완성형이다.
오케이.
뭐야, 재현이 형 리신했네?
쉽게 한다는 거지.
근데 자기 잘하는 줄 알던데? 자꾸 리플레이 보여줘.
깜짝 놀라긴 해. 존나 패고 싶어.
오, 어.
압박감 미쳤네, 이거 알리스타.
산책 세레머니 한번 할게요, 여기서. 산책 세레머니.
종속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
오. 어이, 뭐야? 어이, 우리 팀, 씨.
르블랑 노플?
육렙 치킨 한번 볼만할 것 같다.
저 할 게 있어. 별로 없어요.
이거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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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와. 어, 다이브 안 되나, 이거?
리신만 가긴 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바로 박아보죠?
리신 플래시 했어요.
어, 내가 탱이 아닌데?
그 탑 지금 세게 하면 대충 다이브 다들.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탈진 없고.
아, 네. 제가 탱할게요, 제가 탱.
오케이, 오케이.
사기당했다.
<laughs> 아, 닐라 좋다. 안 돼.
용싸움 할까요? 많이 단단하긴 한데.
나 지금 많이 쓰긴 해.
저도 그냥 오리아나 지키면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난리도.
이번 턴에 그냥 전령 깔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어디 밀고 있어?
바로 우리 없어 있으니까.
아, 거리 3초.
어,
2초, 2초. 아, 제발.
아, 네.
아, 됐다.
어,
와,
아.
원풍이 안 되나?
아!
아유,
근데 이거
하나싸움 다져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bottom이 너무 빡세다, 이거.
아, 이거 좀 빡센데?
이거 근데 렙차가 뭐 1렙차씩 나는데요? 와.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1렙차씩 나니까 쇼부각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아, 이거 잘했는데, 진짜 상체. 아.
까비. 아, 이거 한 판은 이기고 자고 싶은데.
아, 됐다.
그러니까 한 판만 이기면 안 되나?
아, 내일 롤파크 가서 하자, 롤파크 가서.
아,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아,
아, 내일 롤파크 가서 하자.
아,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 막판 가자, 막판.
한 판만, 한 판만, 제발.
나 잘게.
아, 들어가 보자.
아.
야, 제일 중요한 게 컨디션 관리야.
아니, 2대2 할 사람 없나?
야, 2대2 하자, 나랑.
시간 누구 있는데?
원딜?
어, 건부 형 큐 잡혔나? 페이지 형 섭외해가지고 2대2 해달라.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어, 건부 형 듣고 있어요?